예, 요즘 그 암 통계를 보면요, 어, 암의 발병률이 정말 요동을 칩니다. 아, 그 중에 또 하나 뭐 여성암이 발병률이 급증하는 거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얘기 드릴 거는 신장암입니다. 신장, 콩팥에도 암이 생기죠. 근데 신장암이라고 그러면은 상당히 어, 생소한데 뭐 거기도 암이 생기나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꽤 많겠지만 실제로는 꽤 자주 봅니다. 우리 임상 환자 보는 입장에서는. 그런데 그게 아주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 통계를 보면요, 이천오 년도 뭐 남성인 경우에 십만 명당 육 점 육 명이었는데 십 년 후인 이천십오 년에는 십이 점 삼 명으로 증가됐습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증가됐는데, 이런 증가 추세는 갑상선암에 이어서 전립선암, 그리고 세 번째로 어, 많아집니다. 근데 갑상선암이 약간은 과잉진료, 뭐, 어, 너무, 어, 쉽게 진단한다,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갑상선암을 빼면 전립선암에 이어서 어, 신장암이 증가폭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신장암이 남자한테 상당히 많습니다. 어, 십 명 중에 한 일곱 명 정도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 증세가 또, 어, 이 삼 대 증세가 있습니다. 신장암인 경우에는 그 옆구리 통증이 거의 되게 둔통인 경우가 많고요. 어, 옆구리 통증이 생기고, 그 다음 혈뇨, 어, 소변에 피가, 아, 섞여 나옵니다. 당연히 신장에 이제 암이 있으니까 혈뇨가 생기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배에서 그 혹이 만져지는 거. 그런데 이 세 가지 삼 대 증세 중에 한 가지라도 있는 환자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실제로 거의 증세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해야 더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래서 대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환자들이 전이된 상태에서 발견이 됩니다. 근데 이 신장이 그 실제로 암이 어디에, 장기가 어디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뭐 굉장히 이제 치료나 뭐 예후나 이런 게 영향을 많이 주지요. 근데 신장은 우리가 보통 후복막 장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막 주머니죠. 복막이 주머니, 그걸 복강이라고 그러죠. 그 안에 거의 우리 모든 장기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소화기에 관계되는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 뭐 위, 소장, 대장, 뭐 그 다음에 췌장, 뭐 이런 간, 담낭 이런 소화기 장기들이 거의 대부분 복막, 그리고 복강 주머니 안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신장은 빠져 있습니다. 그래 복강 주머니, 복막 그 뒤쪽 편으로 척추 바로 옆에 바짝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뭐 유리한 점, 불리한 점이 있습니다. 불리한 점은 깊숙이 잘 숨겨져 있기 때문에 증세가 별로 없어서 없는 점이 진단이 늦게 되니까 불리하죠. 근데 유리한 점은 만약에 이게 복강 안에 있으면 신장 옆으로 조금만 암세포가 삐져나오면 금방 다른 장기로 전이가 되지요. 그러나 신장은 복막 뒤쪽 편으로 복막 바깥에 깊은데 거의 지방에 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조금만 조금 늦어도 전이가 그렇게 빨리 가지는 않습니다. 워낙에 증세가 없으니까 삼십 퍼센트 이상에서 전이가 된 상태에서 발견이 되는 겁니다. 더 흥미로운 사실은 이 남성을 이제 주로 어, 남성이 많이 생기는데 이 연령대별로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사십 대에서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십 대 남성 신장암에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된다. 만약에 젊은 남성이 소변에 혈뇨가 생기면 꼭 신장암에 대한 검사를 해라. 이렇게 인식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실제로 남성 전체 암 중에서 신장암이 차지하는 위치는 한 육 위 정도 됩니다. 발병률로 따지면. 그런데 사십 대 남성인 경우에는 신장암이 사 위가 됩니다. 상당히 사십 대가 두드러지게 많고 빨리 증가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막 건강 진단을 할 때든지, 예, 그럴 때 꼭 막 복부 초음파 검사를 꼭 한번 해라. 그렇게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신장, 담낭, 간 이쪽 편에는 뭐 거의 뭐 초음파 검사 하나만으로도 어, 완, 어, 확정, 확진이 될 정도로 아주 유용한 검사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신장암은 후복막 장기이기 때문에 암이 조금 커져 있는 상태에서도 다른 곳으로 빨리 전이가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초음파 검사만 해서 발견만 되면 쉽게 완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혈뇨가 있으면 꼭 복부 초음파 검사를 해서 신장암에 대한 검사를 꼭 해라. 조기 발견이 모든 다른 암도 다 마찬가지지만 조기 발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
재발하게 되면 신장암은 치료할 방법이 마땅한 방법이 없습니다. 표적치료제가 있긴 하지만 그렇게 기대만큼 효과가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신장암, 특히 남성인 경우에는 사십 대 주의를 해라. 혈뇨가 있으면 꼭 복부 초음파 검사 해라. 건강검진 때 복부 초음파 검사 꼭 한번 하시라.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